주식은 커피값으로하는것이다. 돈나무가 알려드리는 주식으로 부의 파이프라인 구축하는 방법. 부자 되는 주문 외우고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매일 100만 원씩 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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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돈나무 100그루입니다. 오늘의 돈나무 주식 이야기는 네이버 금융에서 시가총액 기준 돈 잘 버는 기업 찾는 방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시는 간단한 방법 중에 하나이지만 돈나무는 항상 초보 개인 투자자분들의 시점에서 주식을 알려드립니다. 정말 조금만 생각하여 보시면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얼마 전에는 ETF로 테마별 대장주 찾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네이버 금융에서 시가총액 기준으로 알아보는 돈 잘 버는 기업 찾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네이버 금융에 들어갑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다음으로 국내 증시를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국내 증시 화면에서 시가총액을 클릭합니다. 시가총액을 클릭하여 들어가시면 코스피 시가총액 순위, 코스닥 시가총액 순위가 나옵니다. 다른 것 보시면 시간 걸리니 제외하고 항목 체크해서 영업이익 증가율, 그리고 ROE를 체크하고 적용하기를 클릭하십니다. 그럼 코스피 시가총액 순으로 영업이익 증가율, 그리고 ROE 순으로 나열하여 줍니다. 그 중에서 수치가 높은 것들을 기준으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어 새 탭에서 확인합니다. 1차적인 선정 기준은 영업이익 증가율이 높아야 하며 다음으로 ROE가 두 자리 이상이면 세부적으로 확인하여 봅니다. 개인적으로 잠시 알아봤는데요. 코스피에는 돈나무 기준으로 추천드릴 만한 종목이 존재하지 않아 패스하였으며 코스닥에서 찾아보니 JNTC, 파트론, 테라젠이텍스 정도가 추천드릴 만한 나름대로 괜찮은 종목으로 보입니다. 배당주 또는 저평가 가치주는 아니며 성장주가 되겠습니다. 돈나무가 사용하는 초간단 검증하는 항목 알아보기. 돈나무 추천주 자주 보시는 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그래도 복습한다는 개념에서 중점으로 검증하는 부분을 알려드립니다. 1. 미래 성장성 있는 제품을 만드는지 확인합니다. 2. 10년 차트 꼭대기인지 확인합니다. 3. PBR이 5가 넘어가는가 확인합니다. 4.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점차 상승하는지 확인합니다. 5. 부채비율 금융보험 증권 제외 100% 넘어가면 일단 제외합니다. 5번 조건까지 통과한 기업에 한하여 대주주 지분 확인하고 주요 매출 구성 확인합니다. 조금 더 자세한 항목은 돈나무 추천주를 보시면 잘 나옵니다.
정리합니다. HTS에서 확인하시면 더 간단하게 검색 조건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모든 분들이 HTS를 잘 사용하실 줄 아는 것은 아니므로 주식을 조금이라도 쉽게 배우실 수 있도록 돈나무는 가능하면 네이버 증권에서 좋은 종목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노력합니다. 오늘의 공부인 네이버 금융에서 국내 주식 시가총액 높은 순위 기준으로 돈 잘 버는 기업 찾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지만 정말 효과적인 좋은 종목 발굴 방법입니다. 돈나무가 자주 알려드립니다. 수급을 이기는 재료는 없습니다. 기업은 돈을 잘 벌어야 가장 좋은 기업입니다. 1000번 보셔도 절대로 손해보지 않는 내용이기에 반복으로 올려드립니다. 머릿속에서 절대로 잊혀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돈나무가 알려주는 좋은 기업의 조건 5가지. 1. 매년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는 기업. 2. 매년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는 기업. 3. 매년 배당 수익률 금액이 꾸준히 증가하는 기업. 4. ROE가 10% 이상으로 돈을 버는 방법을 아는 기업. 5. 대주주 지분이 30% 이상으로 자기 기업에 대한 주인정신이 있는 기업. 위와 같은 조건을 여러분의 홈 트레이딩 시스템이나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에서 조건 검색으로 검색하여 보시면 됩니다. 돈나무는 실전가치 투자를 지향합니다. 주식이 어려우면 묻지마 아몰라를 선택하시거나 사기꾼 전문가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발생하오니 다소 늦더라도 꼭 자신이 하나씩 하나씩 공부하시고 배워보시기를 권하여 드립니다. 돈나무는 초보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돈나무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좋아요, 구독 한번 클릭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추천 주식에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저점에서 매수하여 장기 보유하다가 고점에서 매도하는 것이지, 고점에서 매수하셔서 10년간 보유하시면 10년간 하락하여 결국은 깡통차게 됩니다. 주식 매수 전에 주식 가격이 저점인지 고점인지 10년 차트에서 확인하시고 저점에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고점 매수 10년 장기 보유는 바보들이나 하는 투자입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수익은 거래에서 오지 않고 보유에서 옵니다.
돈나무 100그루 심기와 함께 주식 과수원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편안해집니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시면 무료 추천 종목이 실시간으로 배달됩니다. 돈나무 추천주는 여러분의 멘탈을 지켜주며 자산을 풍요롭게 도와드립니다. 혼자만 돈 벌지 마시고 주변의 주식으로 돈 잃고 헤매시는 분들께도 공유하여 주세요. 그리고 돈나무의 영상을 글로 만나보고 싶으시면 네이버에서 거북이 투자법 무료 주식 카페를 검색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